여러분들 좋아! 이번에 알아볼 것은 조우지식 드락사르 템과 룬트리에요. 파이크 궁을 쓰고 십 초 뒤에 또 쓸 수 있다면, 자, 이론이 아니라 매판 가능해요. 매판. 자, 바로 본론으로 가시죠. 요번에 중요한 아이템과 룬만 찍고 넘어갈게요. 드락사르! 요번에 드락사르도 조금 바뀌었죠. 공격력 오십오, 물리관통력 십팔, 스킬 가속 이십, 어느 하나 빼놓을 옵션이 없어요. 챔피언에게 기본 공격 시 추가 물리 피해를 입히고 영 점 오 초 동안 구십구 퍼센트 둔화. 이거는 똑같죠. 똑같은데 챔피언이 삼 초 내에 처치되면 투명 상태가 되죠. 궁 쓰고 살아나오기 쉽다. 또 신화급 기본 지속 효과가 다른 전설급 아이템 한 개당 스킬 가속 오씩 늘려줘요. 두 번째 아이템 아이오니아 장화. 스킬 가속 십오, 이동속도 사십오, 소환사 주문 가속 십 퍼센트 증가해요. 자, 세 번째 경계 와드석 요번에 새로 나왔죠. 스킬 가속 사십, 이동속도 십 퍼센트 증가, 핑크 와드 세 개까지 저장 가능. 그리고 일반 와드, 핑크 와드 한 개씩 추가로 깔 수 있어요. 대신 만들려면 일반 와드 스무 개 설치와 십삼 렙이 돼야지 만들 수 있죠. 스킬 가속 사십이면 모든 템을 통틀어도 사십짜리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만큼 스킬 가속을 많이 준다. 이제 드락사르에 맞는 룬을 알아봐야겠죠. 자, 핵심 룬. 자, 첫 번째로 저는 칼날비 찍어요. 칼날비, 이것도 사람 취향이긴 한데 칼날비를 들어서 초반에 이득을 취해서 그대로 굳혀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초반 딜교 그리고 로밍 이거 두 개 생각해서 칼날비로 이득을 많이 봐요. 라인전도 이기기 쉽고. 자, 두 번째 비열한 한방. 이동 또는 행동을 방해받은 챔피언에게 추가 피해를 주죠. 파이크에게 해당되는 건 Q랑 Q를 이렇게 잉 찔러도 되고, 그리고 그랩을 차징해서 당겨도 되고, 그리고 E도 있죠. 파이크 E도 있고 파이크랑 잘 맞다고 보, 보시면 돼요. 세 번째 좀비 와드. 좀비 와드가 생성될 때마다 적응형 능력치를 주죠. 그딴 거 필요 없고 상대방을 한 번이라도 귀찮게 하기 위해서 드는 거예요. 네 번째 궁극의 사냥꾼. 궁극기의 오 퍼센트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와 현상금 사냥꾼 중첩 일 회당 사 퍼센트 총 다섯 번 쌓을 수 있으니까 궁극기 쿨감 토탈 이십오 퍼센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핵심 룬은 끝났고 보조룬 저는 마법 들고 있어요. 마법 첫 번째로 빛의 망토. 빛의 망토도 요번에 너프를 먹었죠. 그래도 아직까지 드는 원딜 있고 일 렙에 그랩을 해서 점화를 걸고 칼날비 세 대 딱딱딱 다 때리기 위해서 빛의 망토를 들어요.
또 생존할 때 한몫하죠. 두 번째 깨달음, 요번에 바뀌었죠. 스킬 쿨감에서 스킬 가속으로 바뀌면서 오 레벨 스킬 가속 오, 그리고 팔 레벨 스킬 가속 플러스 오, 그리고 십일 렙 챔피언 처치 시 기본 스킬의 남은 재사용 대기시간 이십 퍼센트 감소. 이걸 왜 드냐? 스킬 가속을 극한으로 끌어당기기 위해 깨달음을 들어줍니다. 자, 밑에 룬은 스킬 가속 플러스 팔 레벨에 비례 라고 적혀있는데 표기 오류인지 버그인지 잘 몰라도 일 레벨에 스킬 가속 플러스 팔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스킬 가속 플러스 팔을 들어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적응력 능력치, 세 번째는 방어, 이렇게 들어주시면 돼요. 마스터에서 게임한 거 한번 보여드리고 핵심 찝어드릴게요. 아, 근데 저거 조금 십일 렙으로 해주면 진짜 괜찮을 것 같아. 나이스! 다 빼버렸고 너무 아깝고 가시고 어? 보자. 자, 스킬 가속 삼십삼, 쿨, 쿨감 이십오 퍼센트. 원래 백이십 초거든? 뭐야 이거? 와, 도망가요! 죽을 뻔. 근데 낫이 원래 십오 원 줬잖아, 때리면. 근데 지금 이십 원 줘. 괜찮아. 괜찮은 것 같아. 그리고 좀 칼날비 들면 처음에 이득 봐야 돼서, 칼날비 드는 이유가 뭐야? 처음에 이득 보려고 드는 거지. 그럼 어차피 싸워야 돼. 싸우면 그 뭐야, 보호대보다 영혼의 낫이 낫다. 어차피 싸울 건데. 싸우다 보면 타곤산 못 먹지. 봐, 얘 백 원이고 나 삼백 원이지. <clears throat> 이 차이야. 결과가 말해주잖아. 결과가. 지금 <clears throat> 아! 아까 블루 들고 있었네. 맞지?
와, 이런. 안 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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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제압이야. 나 제압이야. 나 제압이야. 쏘리. 이러면 애들도 이해한다니까? 쿨감 가는 거. 아이, 쿨감 가자. 아싸리 쿨감을 가자. 이러면 칠십이 초. 자, 이거 오 퍼센트 받았거든? 자, 이십팔 퍼센트.
해류를 타면 원하는 곳으로 갈 수 있지.
가지고요. 자, 난 벌써 만들었지. 근데 얘 이백 원 쌓았어, 아직. 야, 월시 개사기인데? 일단 템 나왔고요. 야, 보여? 궁쿨? 아, 물론 이거 사 스택 쌓아서 좀 잘 풀리긴 했어, 이번 판. 잘 풀리긴 했는데 오십오 초 칠 레벨. 그냥 막 써. 궁 막 써, 그냥. 야, 월시 개사기 아니야? 어? 음, 이거 스킬 가속. 오케이, 꺼질게, 꺼질게. 아! 어, 뭐야? 왜 나한테 킬을 주지? 어, 뭐야, 카이사 킬이구나. 여기다가 쿨감이, 어, 그검이잖아. 맞지? 이러면 오십 초. 오십 초. 팔 레벨 오십 초. 빨리 십삼 레벨 보고 싶은데, 나. 오케이, 스턴. 나이스! 아, 오 초. 오 초라 보면 될까? 블루 끼면 사십육 초. 궁, 궁 일 렙이야. <clears throat> 자, 사십사 초까지 깎았다. 전설 하나 추가.
나이스. 이제 궁쿨 다 채웠거든?
제법 끈질긴 놈이었어.
이거 십삼 렙 볼 수 있겠다. 이 정도면. 오케이, 갈게요. 수고링. 이제 그냥 템 쭉쭉 올리면서 십삼 렙 기다리면 돼. 지금으론 요무가 낫겠지. 자, 궁쿨 사십삼 초. 사십삼 초. 자, 십일 렙. 삼십육 초. 자, 이제 십삼 되면 또 줄어들어. 이거 궁으로 킬 따고 킬 따고 하다 보면 킬 따고 킬 따고 하면서 경험치 쌓아가는 거야. 궁을 많이 찍을수록 당연히, 당연히 leveling도 잘 되겠지. 한 대만 더! <laughs> 너무 빨라. 가자. 자, 십삼 찍었거든. 와드 팔자. 오케이, 와드 다 채웠고. 자, 업그레이드 시켰거든. 자, 지금 궁쿨 이십구 초.
괴물에게 먹히는 걸 보고만 있었지.
그리고 이거로 그냥 빙어 받고 댕기는 거야. 어차피 그검 있으니까. 이걸? 저 들어가면 죽을 것 같거든? 자, 야, 궁 칠 초. 궁 끝나자 말자. 아, 봐봐. 끝나고 보자. 기다리자. 일단 집 가서 보자. 야, 십 초. 야, 궁 찍고 십 초 뒤에 궁 도는 챔프가 있다? 여기 있다. 야, 살려줘요! 야, 너무 좋은데? 일단 템트리도 좋아. 괜찮아. 돈 벌기도 좋고.
아, 늦었어요! <laughs> 야, 완벽 정리했다. 이 정도면 개사기 아니야? 이 룬의 핵심은 여러 번 쓸 수 있는 궁으로 돈도 수급하면서 빠르게 십삼 레벨 찍고 서포템을 팔아서 경계의 와드석을 사는 게 그게 핵심이에요. 자, 이 룬의 장점, 궁을 많이 쓸 수 있다. 그리고 돈 수급이 좋다. 자, 단점, 너무 느리다. 너무 느리다. 진짜 너무 느려요. 바뀌기 전에 꿀 좀 빠셨으면 좋겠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